마케팅 동의만 하면 5%의 고금리를 주는 특판 적금 상품이 출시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시간날때보는 금융 취미생활, 줄여서 시금치의 최인석 지점장입니다. 여러분들은 예금 적금 가입하실 때 어떤 금융기관을 자주 이용하시나요? 요즘에는 은행보다는 저축은행이 이제 예적금 금리가 더 높은데, 이 저축은행보다는 상호금융회사가 금리를 좀 많이 주고 있어서 이쪽이 조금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신협이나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에는 금리도 물론 좋지만 이자소득세 비과세라는 세금 우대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이용하시는 것 같은데요. 드디어 신협에서도 예금 상품의 금리가 3%를 돌파를 했습니다. 도림신협에서 12월 13일부터 모집하는 이 예금 상품이 3%의 금리를 준다고 하거든요. 가입은 신협 온뱅크를 통해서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특징은 뭐냐면 신협 상품들은 조건이 워낙 좋다 보니까 조기에 한도 소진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3% 금리의 특판 예금 상품도 하루면은 소진될 거라고 하던데요. 미리 특판 정보를 얻고 그 해당 기관에 입출금 통장을 개설하신 다음에 신협 온뱅크를 통해서 모바일로 빠르게 가입하셔야지 고금리를 챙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파주 새마을금고에서도 연 5.2%의 특판 적금을 모집을 한다고 했었는데요. 월 250만원 한도로 저축할 수 있기 때문에 한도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금리도 5% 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품을 가입한다고 하니까 파주에 계신 분들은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5% 특판적금 상품은 우리금융저축은행의 상품인데요. 지금 현재 우리금융이 민영화를 되면서 다양한 특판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은행에서도 정기예금 금리가 2%대까지 금리가 현재 상승을 했고요. 우리카드의 경우에도 10만원 이상 한 달 동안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5만 명을 추첨을 해서 경품을 지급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금융저축은행의 위드 정기적금이라는 상품이 바로 이 5% 특판적금 상품인데요. 가입은 영업점이나 모바일, 인터넷 뱅킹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고요. 저축은행 어플인 SB톡톡 플러스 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휴대폰으로도 손쉽게 가입할 수 있는 특판적금 상품입니다. 금리는 5%의 금리인데 1년 만기 상품이면서 월 납입 한도는 20만원이기 때문에 고금리 적금 통장 쪼개기로 소액 분산저축을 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그런 상품일 것 같습니다. 1인 1계좌만 가입이 가능하고요. 기본금리는 2.1%고 우대금리는 2.9%인데요. 우대금리를 받기 위해서는 우리원 저축은행 모바일 앱을 가입을 하시고 마케팅 동의만 하시면은 이 2.9%의 우대금리를 받아서 최대 5%의 금리를 만기 때 수령하실 수가 있습니다.
적금을 가입하시고 우대 조건은 2022년 2월 말까지만 진행하시면 우대금리를 받을 수 있다고 하고요. SB톡톡 플러스 앱을 여러분들이 설치하시고 들어가시면 메뉴에서 금융상품을 선택을 하고 상품 안내 신청을 들어가신 다음에 예적금 상품 안내를 들어가시면은 금융기관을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요. 거기서 우리금융을 선택을 하시고 위드정기적금 제일 상단에 있는 이 상품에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셔서 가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예금금리 3%, 적금금리 5% 이상 되면은 굉장히 좋은 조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카드 사용 조건이나 복잡한 우대 조건이 없기 때문에 적금 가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관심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금융 똑똑이가 되는 그날까지 시금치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